안녕하십니까? EndoTODAY 이준행입니다. 이런저런 네 번째 위암 5증례를 준비하였습니다. 오늘은 인도의 한 병원에서 조기 위암의 내시경 치료에 대한 강의를 의뢰받아 인도까지 와 있습니다. Kolkata인데요. 호텔 방에서 별로 좋지 않은 상황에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음질이 다소 좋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며칠 전 위내시경 검진 개정안이 제시되었습니다. 조선일보에서는 위내시경 매년 받을 필요 없어 2년에 한 번, 국립암센터 10년 만에 위암 검진 개정안 제시라는 헤딩을 달았는데요. 사실 2년에 한 번은 25년 전에 위암 검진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2년에 한 번이었고요. 지금도 2년에 한 번이거든요. 사실 별로 달라진 것은 없는데요. 이것을 헤딩으로 잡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위암 검진 내시경의 upper limit를 제시하였다는 것인데요. 기존에는 upper age limit가 없다가 이번 개정안에서는 74세를 upper age limit로 측정 제시하였습니다. 이 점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직 위암 검진 개정안 본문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하튼 초고령자에서의 검진 내시경이 별로 도움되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 번 나온 이야기이고요. 이번에 드디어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만 정치적 이슈가 있어서요. 왜냐하면 고령자들이 그동안 받던 검진 내시경을 이제 그만 받아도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보통 싫어하시거든요. 따라서 정책으로 반영될지는 아직 불명확하다라고 생각됩니다. 관련하여 이 도표를 준비하였습니다. Cancer의 사이즈에 따라서 임상 증상이 달라진다는 건데요. 주로 폐암의 경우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된 것 같기는 합니다만 세포 숫자가 10의 9승 정도 되어야만이 1cm가 되고 palpable 한 거고요. 10의 12승 정도 되면 사망하신다라는 내용인데, 따라서 내시경에서 1cm 위암을 발견하였다. 동그랗다고 치고요. 10의 9승이면 언제부터? 아주 예전부터 위암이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10의 9승까지 될 때까지 시간보다 10의 9승부터 사망할 때까지 시간이 짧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암은 chronic disease이다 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일전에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위암인데 수술을 받지 않고 경과 관찰을 선택하셨던, 즉 수술을 거부하셨던 것이죠. 수술을 거부하였다가 몇 년 만에 추적 검사를 하였던 환자를 분석하여 위암의 natural history를 이야기한 논문이 있었습니다. Stage의 변화를 본 건데요. 뒤쪽 stage는 surgical staging이고 앞쪽 staging은 clinical staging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할 수는 없으나 여하튼 의미 있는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101명의 환자가 분석되었고요. Tumor의 doubling time이 stage가 높아질수록 doubling time이 약간 작아졌다라고 분석이 되었고요. 즉 빨리 doubling 한다는 거죠. 천천히 자라다가 나쁜 세포가 많아지면서 stage가 높아지면 점점 더 심해진다 라는 내용이고요. Stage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doubling time이 1년으로 분석되었습니다. 11.5개월인데요. Stage가 높을수록 당연히 서바이벌은 안 좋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생각해야 할 점은 비록 진행성 위암이라 하더라도 stage가 높을수록 빨라진다는 데이터가 있다 하더라도 그 개인별 차이는 매우 크다. 어떤 환자는 1년 만에 너무 진행해서 사망하신 환자도 있고요. 어떤 환자는 수년 이상 천천히 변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따라서 1년이라고 제시된 doubling time을 모든 환자에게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증례입니다. 전정부 전벽의 병소입니다. 침윤 깊이, 심달도, depth of invasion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조직형은 poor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였습니다.
융기 더하기 함몰형이고 fold가 끌려오는 모양이고 fold 끝은 clubbing의 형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깊은 조기 위암일 수도 있고요. 비교적 얕은 진행성 위암, 예를 들어 PM cancer일 수도 있는데요. 조직형이 poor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인 점을 고려하면 이 정도의 소견은 대부분 진행성 위암으로 결론이 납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Borrmann type 3, poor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 low and diffuse, 크기는 2.2cm였으나 깊이는 subserosal connective tissue로 T3였고 림프절 전이가 여럿 관찰되었습니다. N2인데요. Greater curvature, 그러니까 4번 node에 8개 중 3개의 전이가 있었습니다. T3N2였습니다. 날문의 병소입니다. 조직검사는 poorly cohesive carcinoma signet ring cell type이었는데요. 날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병소의 범위를 정확히 측정하기 어렵고 모양도 보기 어려운데요. 이 정도의 정보를 가지고 EGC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AGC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병소의 경계는 명확하지 않으나 pyloric ring을 둘러싸고 두툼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함몰과 발적과 nodular change가 있지만 4시 방향이에요. 나머지 부위도 두툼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 경우는 우리가 guess하는 것보다 좀 더 침윤 깊이가 깊을 수 있다. 즉 AGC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전체적으로 날문이 뭉퉁한 느낌 아닙니까? 따라서 encircling한 병소일 수 있습니다. 수술을 시행하였고요. 예상한 바와 같이 AGC였고 조직형은 poorly cohesive tubular adenocarcinoma라고 애매하게 나왔는데요. Histologic type은 7cm, 크기는 무려 7.0cm였고요. 7.0 곱하기 6이나 5가 아니고 7.0 곱하기 1.7이었습니다. 즉, 날문에 국한되어 비교적 좁은 segment를 따라 날문을 encircling하는 방향으로 자랐다는 뜻인데요. 이를 반영하여 1번 location을 보면 Center at prepyloric antrum and circle, 이 서클이라는 것은 pyloric ring을 따라서 삥 둘러싸는 tumor였다라는 뜻입니다. Depth of invasion은 T3였고요. Resection margin은 0.3cm이긴 하지만 negative로 나왔고 림프절 전이는 없었습니다. Pathology를 보시면 왼쪽이 전정부고 오른쪽이 duodenum인데요. 어떻게 duodenum인 걸 아느냐 보시면 submucosa에 Brunner's gland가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duodenum인 거고요. 병리 의사가 점 찍은 세 부위까지 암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1.7cm narrow segment에 삥 둘러서 종양이 있었다고 입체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land를 형성하지 않는 poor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로 볼 수 있고 마찬가지 소견이고요. Serosal lining 안쪽까지 ugly looking isolated cell들이 근육 사이에 침윤되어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subserosal invasion으로 결론이 나왔습니다. 날문의 위암은 이처럼 범위와 깊이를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아주 오래된 자료입니다. 2005년, 그러니까 20년 전 위아장 일본의 이토조 Stomach and Intestine 책자에 나온 부분인데요. 내용을 보시면 우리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날문을 둘러싼 병소이고 일부분이 함몰 잠식상을 보였는데요. 전체를 mass라고 보고 이분은 AGC Borrmann 타입 1형으로 이름을 붙였는데요. 여러분, 1형으로 붙이기 적당한 병소입니까? 참으로 알기 어렵습니다. 평탄한 곳에 tumor가 있을 때 Borrmann 타입을 붙이긴 좋으나 날문에 있으면은요, 전체의 모습이 날문 자체의 anatomy에 의하여 변형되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여하튼 이분은 날문암이고 encircling mass인데 1형을 주었다. 20년 전에 어떤 일본 의사가 그렇게 얘기했다 정도만 참고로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병소의 침윤 깊이와 범위는 무엇이라고 생각되십니까? 발적된 병소고 뚜렷하게 mass를 형성하고 있진 않으나 마치 EGC2B처럼 flat하면서 색조의 변화가 주된 특성을 이루고 있는데 일단 사이즈가 크고요. 오른쪽 수술한 병리를 보면 병리 의사가 펜으로 그려놓았습니다. 상당히 크고 경계가 불분명하고 병소와 병소 주변의 경계를 보면 약간 함몰된 부분도 있고 병소 자체가 위에 정상 점막에 색소만 변한 게 아니고 무척 울퉁불퉁해지지 않았습니까? 이럴 때는 depth of invasion이 mucosa나 submucosa까지 침윤한 넓은 EGC보다는 다소 깊을 가능성이 있다고 guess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을 시행하였고요. Borrmann type unclassifiable mimicking EGC type 2C 라고 병리에서 주셨고요. Poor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 6.2cm, depth of invasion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proper muscle까지 invasion 되어 있는 AGC였고요. 림프절 전이가 두 개 있어서 N1, T2, N1이었습니다. 아주 옛날 환자이기 때문에 T2A라고 붙어 있는데요. 과거에는 proper muscle을 T2A, subserosa를 T2B라고 붙었던 시절도 있는데요. 아마 AJCC 6판부터인가 T2를 proper muscle에 국한시키고 subserosa를 T3로 부르고 있습니다. 아주 옛날 환자이기 때문에 T2A로 붙어 있고 현재로 보면 T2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에 주의해야 됩니다. AGC, mimicking EGC 라고 이름 붙이면 AGC인 겁니다. AGC이고, mimicking EGC는 AGC다. 다소 헷갈리지만 AGC 하이픈 mimicking EGC, AGC와 유사한 EGC, AGC like EGC는 EGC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컴마와 하이픈이 이렇게 큰 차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름을 붙일 때 매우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AGC mimicking EGC, 컴마도 없고 하이픈도 없는 것은 너무 헷갈려서 도무지 무슨 말인지 알기 어렵지 않습니까? 이 용어는 쓰지 말 것을 권합니다. 마찬가지로 EGC, 컴마, mimicking AGC는 EGC입니다.
EGC 하이픈 mimicking AGC는 AGC입니다. EGC mimicking AGC, 컴마도 없고 하이픈도 없는 것은 도무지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쓰지 마실 걸 권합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환자는 맨 첫 번째 상황이죠. AGC, mimicking EGC이고요. 구태여 Borrmann type을 붙인다면 unclassifiable 이라고 붙이기도 하고 최근에는 Borrmann type 5라고 붙이기도 합니다. 무척 혼선이 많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Borrmann type unclassifiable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최근에는 Borrmann type 5라는 이름을 쓰는 전문가들이 더 많다고 생각됩니다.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AGC mimicking SMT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컴마가 있지 않습니까? 컴마가 있기 때문에 이 환자는 AGC고요. SMT를 mimic했다. 최종 결론은 undifferentiated carcinoma, 매우 aggressive한 타입이죠. Well differentiated, moderate differentiated를 differentiated type histology라고 부르고 poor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와 signet ring cell type과 같은 poorly cohesive carcinoma를 undifferentiated type histology라고 부르는 이때의 undifferentiated와는 전혀 다른 형태입니다. 그냥 gland 형성이나 다른 특별한 cytokeratin 등등의 immunohistochemistry에 보이지 않는 그냥 분화가 안 좋은, 어디에서 origin했는지 알 수 없는 암을 undifferentiated carcinoma로 부르고 있고요. 이 이름은 WHO 분류에도 나오는 것입니다. 매우 예후가 나쁜 것이죠. Undifferentiated carcinoma 5.4cm pancreas invasion이 있었고 다행히 림프절 전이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결론을 알기 전에 내시경 사진만 보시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되십니까? 흔히 overlying mucosa가 정상이고 dome-like elevation이 있기 때문에 SMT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러나 위치나 모양으로 보았을 때, 그리고 눌러보면 됩니다. 제법 단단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반드시 뭔가의 imaging을 해주는 게 좋고요. 저는 이런 경우에는 제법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CT를 권합니다. Stomach setting의 CT가 가장 좋을 것 같고요. EUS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EUS는 under evaluation 할 수 있기 때문에 EUS를 하시더라도 반드시 CT는 함께 하는 게 좋겠다.
라는 저의 팁을 말씀드립니다. 이 환자는 두 가지 검사를 모두 다 시행하였고요. EUS에서 heterogeneous echogenicity를 보이는 muscle층에서 origin한 것처럼 보이지만 바깥쪽으로 많이 자라는 그러한 mass였고요. CT에서 뚜렷하게 density가 mixed 되어 있는 wall thickening mass였거든요. 따라서 이 환자는 반드시 surgical resection을 해줘야 합니다. 최종 결론인데요. AGC, Borrmann type unclassifiable mimicking submucosal tumor라는 병리학적 이름이 붙었고요. 크기는 5.4cm, depth of invasion은 adjacent structure인 pancreas까지 invasion 되어 있는 tumor였고 다행히 림프절 전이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증례입니다. Moderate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로 나온 병소이고요. 위각을 넓게 침윤하고 있습니다. 보신 fellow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기술하셨는데요. 크기는 6cm이고 angle의 lesser curvature side에서 posterior wall 일부에 걸쳐 길게 elongated mucosal lesion이 관찰된다. 그러니까 짧고 길다란 뜻이죠. 보시기에. 표면은 nodular하고 병변 중간에 몇 개의 erosion 양상 및 삼출물이 묻어있는 양상이 관찰된다 라고 써진 건 좋은데요. 이것 더하기 왼쪽 사진을 보시면 왠지 위 벽이 약간 두툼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거는 아주 superficial한 lesion은 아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런 병소는 저는 절대로 ESD를 할 상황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수술을 권하게 되는 거고요. 6cm 위암이고 경계가 불분명하고 표면이 uneven하고 약간 두꺼운 느낌까지 있기 때문에 수술을 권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AGC로 나왔고요. Borrmann type unclassifiable mimicking EGC type 2C. 수술을 하게 되면 약간 contraction이 되기 때문에 depress돼서 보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차하면 mimicking EGC 2C로 나오고요. 실제로 mimicking EGC 2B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Depth of invasion은 muscularis propria PT2로 나와 있고요. 림프절 전이는 없었는데 Depth of invasion에 PT2라고 되면서 C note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맨 아래 노트를 보시면 This carcinoma may be classified as SM3 massive by Japanese classification 이라는 도무지 무슨 뜻인지 알기 어려운 이름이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의 병리 기준으로는 AGC인데요. 일본 의사들은 EGC SM3 massive라고 할 수도 있다. 이런 건데요. 아주 오래된 환자라 병리 사진이 없습니다만 이러한 경우는 submucosa에 massive하게 tumor invasion이 있고요. Proper muscle을 누르고 있어서 proper muscle에 dent, 움푹 들어간 누르고 있는 게 분명한 경우인데요. 그러나 proper muscle 사이사이로 invasion이 없다. 이런 경우입니다. 우리는 proper muscle이 눌려서 움푹 들어간 경우는 이 눌린 부위까지 양쪽에 선을 그어서 proper muscle invasion이 있다라고 보는 건데요. 일본 의사 중 일부는 muscle 사이사이로 암이 침윤하지 않으면 SM3 massive라고 이름을 붙여서 EGC라고 해야 된다는 주장도 있는 거거든요. 따라서 양국 간의 병리학적 차이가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Depth of invasion이 submucosa이나 depth of invasion이 muscle이나 림프절 전이가 없으면 모두 stage 1A 또는 1B, 즉 stage 1이거든요. 따라서 adjuvant chemotherapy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 환자가 림프절 전이가 하나라고 있었으면 EGC이고 림프절 전이가 하나다. T1, 그러니까 T1N1이어서 stage 1이 되는 거고요. 이걸 AGC로 보면은 T2N1이 돼서 stage 2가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림프절 전이가 하나라도 있었으면 일본식으로 해석하나 하는 것과 우리나라식으로 해석하는 거가 치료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Adjuvant therapy를 한다 안 한다가 갈라지기 때문이거든요. 여하튼 우리는 우리 스타일대로 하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Kolkata에서 호텔방에서 녹화를 하느라고 오늘 머뭇거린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양해 바라고요. 여러분 건강하십시오.